지금 머스크가 트위터를 X로 바꾼 지 바로 얼마 되지 않아서 바로 트위터에 뭘 올렸어요? Something special coming soon. 엄청나게 특별한 무언가가 다가오고 있다. 이게 지금 무엇을 의미하는 거냐? 그리고 왜 하필 지금 이런 글을 본인 트위터에 올린 걸까 하는 건데, 머스크가 최근 지속적으로 트위터 결제 수단으로 언급했던 이 도지코인. 도지코인은 사실 이번에 머스크가 X를 슈퍼앱으로 만든다라고 할 때 당연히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기축 블록체인, 기축 토큰으로 도지코인을 할 거라는 예상을 하셨을 거예요. 근데 지금 일본 블록체인 협회에서 암호화폐 세법에 대한 개정을 요구했어요. 보면 제삼자 발행 토큰에 대한 미실현 이익 과세를 폐지하고 개인 암호화폐 거래에 대한 과세 방식을 신고 분리과세로 변경하고 세율을 일괄 이십 퍼센트로 적용한다라고 하죠. 근데 지금 신고 분리과세로 변경되게 되면 투자 금액을 두 배 이상 늘리고 싶다는 사람들이 거의 사십삼 퍼센트예요. 지금 절반 이상의 일본 코인 투자자들이 세금만 조정을 좀 해주면 투자를 두 배 이상 늘리겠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 뭐라고 했냐면 암호화폐 거래할 때마다 이익에 부과되는 소득세를 폐지한다라고 해서 최근에 일본의 암호화폐 거래 계정 수가 지금 이런 식으로 엄청나게 급증을 하고 있고, 그러면 이 일련의 상황들이 뭘 말해주고 있어요? 세계 경제 삼 위, 지디피 삼 위인 일본도 지금 crypto를 적극적으로 수용하고 있다라는 거고, 많은 일본의 개인들이 시장의 유동성으로 공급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또 지금 일본이랑 굉장히 밀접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 게 바로 리플인데요. 일본의 최대 금융기업인 에스비아이가 지금 리플을 해외 송금 솔루션으로 활용하겠다는 계획을 가지고 있었고, 일본 에스비아이 그룹이 사실 리플에 엄청나게 많은 지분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런데 지금 이런 식으로 일본이 전면적으로 crypto를 개방하면서 리플을 해외 송금 솔루션으로 활용하겠다라고 하는 거는 지금 SEC 소송 기각에 대한 불확실성으로 잠깐 눌려있던 리플이 또다시 힘을 내줄 수 있는 그런 이슈라고 생각하고요. 리플 임원이 지금 말한 게 SEC 소송이 각국의 중앙은행 협력에 지장 안 준다라고 하면서 지금 삼십 개국 이상과 씨비디씨를 논의 중이다라는 건데, 리플은 지금 본인들이 하려고 하는 최종 목표, 전 세계 씨비디씨 브릿지 역할을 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지금 구축해 나가고 있고, 에스이씨가 항소를 하고 계속 태클을 걸어도 어차피 미국 외 다른 나라의 중앙은행 협력에는 지장이 없다라고 하면서 굉장히 자신감 있는 발언을 해줬습니다. 자, 지금 말씀드리는 이런 정보들, 뉴스들, 그리고 종목까지 문자 주신 분들께 제가 실시간으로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저한테 정보 문자로 다들 받으시고 수익 보신 분들은 수익이 어떻게 났다고 다 말씀해 주세요. 지금 보이는 번호로 연락해 주세요. 저한테 문자 보내주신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제가 상승 예상 종목들, 호재나 악재 같은 거 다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실제로 저랑 같이 가시는 구독자님들 보시면 수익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고 있고, 사실 뭐 내가 매매 잘해서 유튜브 이딴 거 안 찾아봐도 수익 안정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데 라고 하시면 몰라도, 그렇지 않다고 하시면 이제 저랑 같이 대응해 나가면서 수익 내보자는 말씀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최근에 투자자인 피터 브렌트가 이런 말을 또 했는데, 미 SEC 위원장 투자자 보호에 실패한 권력에 굶주린 대머리다 라고 하면서 지금 대중들이 에스이씨와 게리 겐슬러를 어떻게 보고 있는지 대변하는 발언을 해주면서, 게리 겐슬러는 암호화폐 에프티엑스 붕괴의 역할을 했고 규제 당국은 에프티엑스의 대차 대조표에 큰 구멍이 있다는 사실조차 발견 못했다라고까지 말하면서 SEC 여태까지 뭐했냐? 게리 겐슬러가 위원장으로 있는 동안 루나 사태 터지고 에프티엑스까지 지금 핵심 플레이어들 다 파산하고 위험해졌을 때 아무것도 보호를 하지 못했다고 비판을 하고 있죠. 또 지금 블록체인 이천삼십 년까지 국경 간 결제 비용을 백억 달러나 절감할 수 있다라는 미국 신속결제협의회에서 공동으로 발행한 보고서에서 전 세계 사십오 개국에 걸쳐서 핀테크, 은행, 소매 등 다양한 분야의 결제업계 리더 삼백 곳을 조사한 결과 무려 구십칠 퍼센트가 블록체인 기술이 삼 년 내에 더 빠른 결제 시스템을 구축하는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다 라고 믿는다라고 했어요. 즉 결제의 혁신까지 바로 이 비트코인이 바꿀 수가 있다라고 말을 해준 거나 다름없는 겁니다. 또 최근에 발키리의 비티씨 마이너 이티에프가 올해 이백육십일 퍼센트의 수익률을 기록했고, 올해 미국 전체에서 가장 실적이 좋은 이티에프 상위 열 개 상품이 모두 crypto와 연관이 있는 상품이라는 거거든요. 지금 에이아이도 있고 쟁쟁한 여러 기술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이 암호화폐 기술이 얼마나 전 세계 기관들과 금융 엘리트들, globalist들이 주목하고 있는가 하는 거를 우리가 단번에 알 수 있는 대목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인 잔파동에 우리가 절대 흔들릴 필요가 없고요. 당연히 가격은 상승할 때도 이런 식으로 수직 상승을 하는 게 아니라 파도를 그리면서 상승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잠깐 조정, 파동이 있는 부분에 위치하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어차피 중장기적으로는 비트코인의 방향성이 이미 정해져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계속 중심 잘 잡고 흔들리지 말고 구축해 나가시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영상 시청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좋은 정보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말씀드리는 이런 정보들, 뉴스들, 그리고 종목까지 문자 주신 분들께 제가 실시간으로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저한테 정보 문자로 다들 받으시고 수익 보신 분들은 수익이 어떻게 났다고 다 말씀해 주세요. 지금 보이는 번호로 연락해 주세요. 저한테 문자 보내주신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제가 상승 예상 종목들, 호재나 악재 같은 거 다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실제로 저랑 같이 가시는 구독자님들 보시면 수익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고 있고, 사실 뭐 내가 매매 잘해서 유튜브 이딴 거 안 찾아봐도 수익 안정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데 라고 하시면 몰라도, 그렇지 않다고 하시면 이제 저랑 같이 대응해 나가면서 수익 내보자는 말씀 드리는 겁니다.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연락 주세요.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님들 저와 함께 하시면 마이너스 손실도 금방 이겨낼 수 있으실 거고 어떤 코인을 얼마에 매수해야 되는지도 다 알려드리니까요. 위에 보이는 번호로 연락해 주세요.